지금부터 나가는 건 중요한 거니까 정신 차리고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이제 보어의 원자 모형을 할 건데 이걸 확립하기까지의 과정을 쭉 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갑자기 생뚱맞게 수소 선스펙트럼이 나왔어요. 자, 이걸 여러분들이 통합과학 때도 보고 중학 때도 봤어요. 그죠? 봤죠? 자, 여기 지금 보시면 프리즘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우리가 유식하게 분광기라고 얘기하죠. 내가 자질구레한 얘기는 안 할게. 분광기에 빛을 쐬주면 연속적인 색의 띠가 나타나요. 그죠? 그죠? 근데 이거 빛이 이렇게 나누어지는 현상을 뭐라 그러니? 광원이 여러 가지 색의 빛으로 나누어지는 현상. 그런 거 물어볼 줄 몰랐니? <laughs> 이걸 빛의 분산이라 그러지. 빛의 분산. 그럼 빛이 분산되는 원리가 뭐냐 하면 얘는 에너지가 클수록 많이 굴절해요. 잘 들어. 에너지가 작을수록 적게 굴절해요. 됐지? 됐지? 자, 그랬을 때 이 햇빛은 광원이야. 그러니까 이 광원이라는 애는 연속적 색의 띠가 나타나. 맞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이건 모든 파장의 빛이 있다야. 됐냐? 연속적으로 색의 띠가 나타난단 말이야. 됐지? 자, 그런데 그 보어의 원자 모형으로 따졌을 때 여러분, 내가 뒤에 다시 또 얘기하겠지만 보어의 원자 모형으로 따지면 이 새끼가 어떤 원자를 여기다 놓던지 간에 이따위로 나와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왜냐하면 얘네들이 특정한 궤도 없이 행성 모형이니까 막 도는 거야. 그러니까 에너지 간격이 있으면 안 돼. 전부 다 나와야 돼. 무슨 말인지 알았어? 근데 수소를 가지고 스펙트럼을 해보니까 요따위로 나오더라 이거야. 보이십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얘는 불연속적인 띠가 나타나더라. 그러니까 얘는 특정 파장의 빛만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보어의 원자 모형처럼 그렇게 돌면 죽었다 깨나도 안 나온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보어라는 새끼가 다시 얘를 만들기 시작한 거야. 됐어? 무슨 말인지? 그렇게 해서 정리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할 수 있겠죠? 빨리 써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밑으로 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해석하기 위한 물리량을 좀 정리를 해야 돼요. 지금 이제 물리도 같이 선택한 친구들은 아마 2단원에 이 내용이 또 나올 거예요. 광전효과 할 때도 나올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할 때 좀 잘 좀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예, 이게 물리예요, 원래는. 근데 개념적으로 좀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정리를 하나 해드린 거예요. 자, 이제 보시면 빛이에요, 빛. 빛을 영역별로 나눠놓은 거예요. 보이시죠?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이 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일단 이걸 우리가 스펙트럼이라고 하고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모든 빛이 다 있는 거예요, 여기 안에. 자, 그랬을 때 눈깔에 보이는 걸 우리가 가시광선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가시광선은 여러분 이제 외울 색깔이 어떤 거냐? 빨, 초, 파, 보. 이 네 가지 색깔을 외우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빨, 초, 파, 보, 빨, 초, 파, 보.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빨간색이 여기서 시작할 수도 있고 반대쪽에서 시작할 수도 있어요. 그건 뭐 때문에 그러느냐? 이제 잘 보셔야 돼요. 파장이라는 게 있고 진동수라는 게 있어요. 보이시죠? 보이시죠? 자, 파장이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커져요, 작아져요? 커지죠? 이거 지금 커지는 경우예요. 맞죠? 그 다음에 진동수는 이쪽으로 오면 올수록 어떻게 돼요? 작더. 자, 이것 때문에 빨파가 바뀌는 거예요, 위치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요게 누군지에 따라 달라질 거예요. 알겠죠? 이쪽으로 올수록 작아지면 반대가 되겠지. 그지? 됐죠? 무슨 말인지 알았죠? 자, 그 다음에 빨간색 밖에 있다. 그럼 걔를 뭐라고 부르냐? 적외선 이렇게 부르죠. 자, 보라색 밖에 있다. 그럼 자외선 이렇게 불러요. 일단은 화학에서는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3개 정도만 외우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이제 나중에 물리 배우시면 X선, 감마선, 마이크로파, 장파, 단파 이걸 다 외우셔야 됩니다. 알겠죠? Microwave. 됐죠? 감마선도 나오고. 알겠죠? 물리 가시면 나중에 외우시면 돼요. 2단원 파동 가서, 3단원 파동 가서. 자, 어찌됐든 요런 식이 돼요. 됐죠? 이걸 스펙트럼 찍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파동 모양으로 바꾸면 이렇게 돼요. 보이십니까? 파동 모양으로 바꾸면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이걸 여러분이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좀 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뭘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릴 테니까 보세요. 이쪽으로 오시면 요 살짝 요 얘기는 내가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애들이 너무 몰라서 파동을. 파동이 이렇게 쳐요. 이렇게 친다고 쳐. 됐죠? 자, 그럼 이쪽은 위치예요. 그 다음에 이쪽을 내가 거리라고 할게요. 거리. 이쪽 앞에다 쓸까요? 이쪽을 거리라고 할게요. 됐죠? 이쪽을 거리. 자, 이쪽을 거리라고 했을 때 요 꼭다리가 마루고 여기가 고리지. 그럼 마루와 마루 사이에 이동한 거리, 이거 뭐라 그래요?
야이씨. 마루와 마루 사이의 거리. 한 번 왕복 운동하는데 걸린 거리. 파장이요. 이 새끼들은. 씨. 자, 파장의 기호는 람다 씁니다. 람다예요. 알았습니까? 그러니까 로마자로 람다라고 하시면 돼요. 알겠죠? 기호예요, 기호. 그 다음에 요 수직 높이, 요걸 뭐라 그러냐? 진폭이라고 합니다. 됐죠? 기본 용어는 알고 가야지. 근데 만약에 여기가, 요 자리가 시간으로 바뀌었어요. 됐어요? 그러면 마루에서부터 마루까지 걸린 뭐가 되는 거야? 시간이 되는 거지. 그럼 얘는 뭐야? 한 번 왕복 운동하는데 걸린 시간. 주기요. 이 새끼들 다 처음 배우는 것처럼, 이씨. Large T. 됐죠? 됐죠? 네, 이게 틀리면 안 돼요. 예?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주기하고 진동수가 있어요. 주기와 진동수는 반드시 역수 관계예요. 틀리시면 안 돼요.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주기가 있잖아요. 주기 T는 진동수는 F라고 씁니다. F분의 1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진동수 F는 주기분의 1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됐죠? 자, 이제 기본 단위 정도는 좀 달아드릴게요. 일단 파동의 단위를 만약에 미터라고 한다면 이 진폭 단위도 미터나 센티미터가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주기 단위 있죠? 요 주기, 시간 단위는 sec고요. 진동수 단위는 헤르츠입니다. 헤르츠, 헤르츠 틀리지 마시고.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 진동수 헤르츠라고 써 있잖아요. 파장 미터라고 돼 있고요. 됐죠? 됐죠? 다 배운 거예요. 근데 몰라요. 이러고 있 다 배운 거야. 자, 그럼 배운 거 또 하나만 합시다. 정신 차려. 보실게요. 자, 배운 거 또 하나 합니다. 자, 얘는 지금 내가 지금 전자기파라고 했지만 이 새끼는 빛이에요. 빛. 우리 지금 빛의 영역을 하고 있는 거라고요. 됐어요? 그러면 빛이 파동이니까 파동의 속도는 어떻게 구합니까? 네? 갑자기 물리시간 같아? 자, 속도는 어떻게 구합니까?
시간분의
시간분의 변이지, 이 새끼야. 속도니까. 그지? 공부 한번 이 새끼. 자, 그러면 자, 시간당 이동거리예요. 됐죠? 그럼 파동에서 시간 단위 쓰는 게 누구야? 주기. 그럼 한 번 진동하는데 걸린 시간이야. 그럼 한 번 진동하는데 이동한 거리는? 파장. 됐지? 이제 뭔 말인지. 됐어요? 그럼 주기와 진동수는 무슨 관계?
역수관계. 자, 반비례 아니 역수라고! 그러니까 진동수 곱하기 파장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이걸 이제 기호로 바꿔볼게요. 방금 우리가 얘 속도는 누구 속도로 하는 거냐? 빛이야. 빛의 속도는 C라고 씁니다. 됐어요? 됐죠? 그리고 주기는 T였고요. 파장은 람다였고요. 그 다음에 진동수 F였고요. 파장은 람다였어요. 됐어요? 무슨 말인지? 됐죠? 그럼 이 C가 뭐라고요? 우리는 지금 빛의 속도를 하는 거예요. 빛의 속도는 변하니 안 변하니? 안 변해요. 빛의 속도 얼마예요? 3까지는 알아, 그지? 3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요. 기본적으로 물리하는 새끼들을 외워두셔야 됩니다. 빛의 속도 모르시면 안 돼요. 어찌됐든 이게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그러니까 이 새끼는 어떻게 된다? 상수다. 됐어? 자, 이거 전제 조건 한 거야. 이제 시작할 거야. 정신 차려 알았어? 자, 이제 여기 보호가 얘기한 거 시작할 거야. 네가 이 얘기를 해결하는 거 정도 하나 한 거야. 됐지 무슨 말인지? 자, 이제 이쪽으로 오면 이제 이 얘기를 정리해 줄게. 봐봐. 에너지를 정리해야 돼. 왜냐하면 얘네가 에너지가 다른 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럼 이 파동에서의 에너지는 어떻게 구할 거냐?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는 플랑크 상수에다가 진동수를 곱하면 돼요. 이게 플랑크라는 아저씨가 만든 거예요. 알겠습니까? 파동을 갖고 있는 애의 에너지는 이렇게 구한다 이거예요. 됐어요? 그러니까 에너지 E는 플랑크 상수 H에 진동수 F를 곱하면 되는데 어찌됐든 이건 상수야. 왜? 에너지의 단위는 줄이고 얘는 헤르츠잖아. 얘가 단위가 안 맞잖아. 그럼 단위 맞춰주려고 넣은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수는. 됐어요? 자, 그러면 이걸 여러분들이 변형시킬 수 있단 말이지. 왜? 저기 진동수 보이네. 그지? 우리는 빛에 관한 걸 하는 거니까. 맞지? 그럼 플랑크 상수 곱하기 파장분의 빛의 속도가 될 거야. 됐냐? 됐냐? 그럼 내가 아까 얘기했다. 얘 상수, 얘 상수, 얘 상수. 됐냐? 됐지? 우리는 계산 문제가 필요한 게 아니야. 비례 반비례가 필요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에너지 관계를 비례 관계로 풀어내면 어떻게 되느냐? 파동의 에너지는 진동수에 비례하고 파장에 반비례합니다. 이게 머릿속에 있으면 돼요. 됐어요? 이거 하려고 지금 저짓거리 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 파동의 에너지는, 빛에서 파동의 에너지는 진동수에 비례하고 파장에 반비례합니다. 그러니까 저기 표에 파장과 진동수가 반대지. 오른쪽으로 갔을 때 파장은 큰데 진동수는 작아졌지. 뭔 말인지 알았어? 그러니까 이제 다시 한번 심플하게 설계 다시 할 테니까 봐봐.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요번에 여기가 가시광선인데 자, 이쪽이 빨간색이야. 됐어요? 그 다음에 이쪽이 보라색이야. 오케이? 됐죠? 자, 그러면 요 바깥에는 뭐야? 적외선이겠지? 이 바깥에는 자외선이겠지? 그래, 안 그래? 맞지? 자, 그렇다면, 자, 이제 잘 들어. 파장은 어느 쪽이 큰 거야? 이것들이 또, 이씨. 빨간색은 누가 큰 거야? 빨간색, 보라색. 빨간색이 파장이 큰 거야. 이게 작은 거야. 됐어? 됐지? 자, 그러면 이거 진동수로 해보자. 그러면 진동수는 누가 큰 거야? 보라색 쪽이 큰 거야. 빨간색 쪽이 작은 거야. 그래서 결론! 에너지는 누가 큰 거야? 보라색 쪽이 큰 거야. 빨간색이 작은 거야. 됐어? 무슨 말인지? 그래서 에너지가 크면 클수록 더 많이 꺾인다고! 알겠냐? 중학교 때 배웠던 그 굴절이 여기서 나오는 거요. 그 에너지가 뭔 에너지인지 몰랐잖아. 그지? 그냥 에너지면 에너지인갑다. 이렇게 생각했지. 그치? 알면 알수록 니네들이 배운 것들을 증명할 수 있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거 갖다가 뒤에서 보어의 원자 모형 갖다가 계산 문제를 할 거니까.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정리하세요.